안녕하십니까. 성경을 사랑하는 여러분들, 2016년이 벌써 시작된 지 여러 날 지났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로마서를 공부해 오고 있는데 앞부분은 중요한 것들이 구체적으로 있어서 좀 자세하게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6장, 7장 지나가면서부터는 조금씩 요점만 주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성경을 가르치면서 여러분이 눈치를 채실 건데, 저렇게 성경 공부하면 되겠구나, 이런 걸 요령을 좀 아시면 좋겠습니다. 남이 가르치는 것만 이렇게 배우실 게 아니라 스스로 성경을 펴서 구약과 연결해 가면서 그 내용을 찾아가면 흥미가 생깁니다. 성경 공부하는 거 그렇게 지루하거나 답답한 게 아닙니다. 깨달아가지 못해서 그런 거죠. 내용을 좀 알게 되면 참 좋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제 7장을 하려고 합니다. 이 길지 않은 시간에 7장 한 장을 다 공부하기가 어렵지만 중요한 부분을 말하려고 합니다. 이 7장은 핵심이 뭐냐면 성화, 즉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 거룩하게 변한다, 그게 성화지요. 성화의 실제 어떤 것인가 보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출애굽을 한 사람이 출애굽했으니까 다 뿔뿔이 흩어지는 게 아니라 광야 생활을 하는 것처럼 예수를 믿고 받아들여서 구원의 확신을 됐다고 생각할 때, 6장에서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장사 지냈습니다. 다시 부활했습니다. 그 모형이 세례라고 그랬습니다. 그걸 침례라고도 말하지요. 바로 그렇게 해서 옛사람은 죽었고 새사람이 살았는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 이제부터 이제 신앙의 싸움, 영적 싸움을 해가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게 7장부터 시작됩니다. 7장 읽어보면 우리하고 너무 동감하는 게 많습니다. 갈등하는 게 많고, 이것을 쓰신 분은 사도 바울인데 굉장히 훌륭한 하나님의 제자요 사도이며 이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갈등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펴놓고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 7장 1절부터 제가 몇 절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래 있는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는 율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났느니라. 2절까지만 읽었습니다. 이 비유인데 무슨 말인가 하면 부부가 살다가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은 그 아내가 꼼짝 못하죠. 순종하고 살아야 됩니다. 근데 남편이 죽었습니다. 죽으면 그 여자는 다른 곳에 재혼을 해도 괜찮다. 이제 그런 비유인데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율법을 향해서 죽었단 말이에요. 율법에 대해서 죽었어요. 예수님은 완성하셨지만 우린 율법에 대해서 다 지킬 수가 없으니까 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아십니까? 비행기를 탈 때 어린아이도 요새 돈 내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죽으면 그 시신은 얼마를 낼까요? 그거는 화물이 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에 다른 물건과 함께 들어간다고 그래요. 옛사람이 죽어버리면 이젠 괜찮습니다. 끝났습니다. 율법에 대해서 너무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4절부터 보면 또 4절에 나옵니다만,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중임을 당하였으나, 율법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걸 드러나기 때문에 죽었다고 그러는 거죠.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함이라. 이제 율법 아래 살지 않고 예수님 안에 살면서 생명의 열매를 맺는다 하는 것입니다. 7장에 자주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 육신이라는 단어입니다. 육신. 육신 그러면 flesh, 어떤 그 몸뚱아리, 그렇죠? 그런 건데 성경에서 말하는 육신은 그런 뜻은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 마십시오. 예전에는 육신을 그냥 우리 몸이라고 생각해서 뚱뚱하고 큰 사람은 죄를 더 많이 가졌나? 그래서 많이 굶고 바짝 마르고 그런 경우도 있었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그런 뜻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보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육신을 제가 한 10가지를 찾아봤는데 자기 중심적인 것, 자기 유익을 구하는 것, 그런 것, 또 하나는 허식적인 것, 마태복음 23장에 바리새인들이 많이 나오죠. 신실하지 못한 거죠. 그게 다 육신적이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남의 허물을 지적을 잘하는 것, 마태복음 7장에 나오고, 외면적으로 자꾸 기적을 추구하는 것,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보다 그것도 깊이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에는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 그러면서 분쟁을 많이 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교회에서 자꾸 갈등 일어나는 거 보셨죠? 왜 그럴까요? 영에 속한 게 아니라 육신에 속해서 그런 거예요. 자기 유익을 추구, 아무튼 자기 자리를 든든하게 하기 위해서 교회 안팎에서 갈등이 생깁니다. 갈라디아서에서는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런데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의 법에 거스리고 썩어질 것을 심고 썩어질 것을 거두는 것, 이런 것들을 육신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로마서 읽으면서 7장에서 육신이 나오면 우리 몸보다는 그 몸을 지배하는 악한 영향들, 그런 세력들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5절, 7장 5절 보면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 맺게 하였다.
그냥 읽으면 내용이 좀 어렵지요? 여러 번 읽으시면 훨씬 낫습니다. 또 읽고 다시 읽고 그러면 의미가 옵니다. 예전에 육신으로 살 때는 하나님의 인도함 받지 않고 내 요구와 내 욕심대로 살 때는 그런 말입니다. 정욕이 우리를 주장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로마서 1장 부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을 안다고 그러지만 하나님께로 영화롭게도 아니고 감사하지도 않고 그러면 우상 숭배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보다 보다 못해 내어버려 두사, 기억하세요? 내버려뒀기 때문에 먼저 나오는 게 성문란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게 뭐 세상에 퍼져가는 건 성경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6절, 7장 6절, 이제는 우리가 얽매있던 것에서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라. 의문, 한자 성경을 보면 조금 나오는데 쓰여있는 율법의 조항들을 의문이라고 흔히 말합니다. 이젠 그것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다. 이젠 성령 인도하심을, 하나님의 말씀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이다. 그게 7장 6절까지입니다. 이제 7절부터 13절까지 한 단락이, 14절까지 단락이 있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려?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이렇게 율법에 대해서 좀 네거티브하고 부정적인 걸 공부하다 보니까 율법이 죄냐? 이렇게 질문이 나오잖아요. 그럴 수 없다. 왜냐? 7장 7절 보세요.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맞죠? 율법의 규정이 있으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거 알죠? 만약 예를 들어서 교통신호등에 관한 교통법규가 전혀 없으면 어길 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게 있기 때문에 빨간불에 가면 어기는 거예요. 그 우리 규정입니다. 만약 규정을 절 때 노란불에 가면 안 된다고 규정했으면 무조건 그것도 또 규정에 어기는 것이 마찬가지로 성경에 말하는 율법이 없었으면 그거 죄 아니라고, 죄라고 말할 필요 없지 않느냐. 그게 바로 7절에 나옵니다. 즉 율법이 탐내지 말라 아니했다라면 내가 아무리 많이 욕심을 내도 어긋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율법은 우리가 죄가 있다는 걸 드러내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8절에 보십시오. 여러분 성경을 직접 눈으로 보고 읽는 것이 신앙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듣기만 하면 이렇게 어깨너머로 지나갑니다. 대부분 잊어버려요, 금방. 그 방송 끝나고 또 읽고 성경을 그냥 듣기만 하면 잊어버리기 쉬우니까 직접 눈으로 보시는 거예요. 사진 찍듯이 보는 겁니다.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 각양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이라. 이게 좀 번역이 예전 번역이라 그렇습니다. 쉽게 말해서 법이 없으면 죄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그러나 법이 딱 살아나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에 뭐 누리과정이라든지 무슨 그런 법규가 있는데 잘 안 되면 자꾸 그래서 법을 만듭니다. 왜냐하면 그 법이 없으면은 어겨도 처벌할 수가 없으니까 자꾸 규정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법이 없으면 어길 것도 없지만 법이 있기 때문에 이크, 내가 죄인이구나 이렇게 깨닫게 된다는 말입니다. 9절, 전에 법을 깨닫지 못할 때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아, 이 말이 너무 좀 깊은 뜻이긴 합니다만 법을 깨닫지 못할 때는 내가 살았다니까 그 말이 그게 아니라 내가 마음대로 살아갔다 이 말이죠. 난 모르니까, 규정도 모르니까. 여러분, 여기서 미국에서 아무리 운전을 잘하는 사람도 어느 나라 가면은 왼쪽으로 운전해야 되잖아요. 내 고집하고 내가 아는 걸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고 그러면 큰 사고랍니다. 거기서 그 법을 알아야 안전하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계명이 이르면 죄는 살아났다. 계명이 여기서 율법을 말하는 거죠. 율법이 들어왔더니 이크, 내가 죄가 있구나, 이것이 드러났다 하는 것입니다. 10절, 7장 10절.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율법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율법이 드러나면서 나는 죄가 드러났고 이제 할 수 없이 나는 할 말이 없는 거죠. 율법 앞에서 내가 죄인이라니까요. 인정하고 깨닫게 되는 겁니다. 12절에 보니까 이러보건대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 그러니까 율법이 우리에겐 필요한 겁니다. 율법을 무시하면 아주 반율법주의자가 돼서 이단에 빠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조금 내용이 다르긴 하지만 어떤 때는, 그러나 예언서와 이 실현된 그리스도의 메시지와 다 하나가 된 한 책입니다. 성경은. 이제 여기 12절까지 봤습니다. 13절 읽겠습니다. 13절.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이 선한 것은 율법을 말하는 거예요. 율법이 선한 것인데 나를 죽였다니까 율법이 나쁜 거냐? 그게 아니란 말이죠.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니라. 이제 여러분이 말씀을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율법을 주신 이유가 내가 아주 죄의식도 없이 자연스럽게 마음대로 살 때 그거 잘못됐다라고 지적해 줘서 아, 이게 죄구나. 죄가 죄되게 했다, 그런 말입니다. 14절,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거룩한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구약의 모든 말씀이 그렇습니다. 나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그동안에는 내 마음대로 육신적으로 살았기 때문에 거룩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조금 아까 제가 말할 때 성화를 얘기했습니다. Sanctification, 즉 거룩한 삶을 사는 것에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이것을 참고로 알아두면 더 도움이 됩니다.
거룩하게 변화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위치적인 성화가 있어요. 이게 좀 말이 어렵습니다만 포지션, 내 위치, positional sanctification. 즉 무슨 말이냐면 성경에 말합니다. 히브리서에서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일 때 거룩함을 입었노라. 거룩한 백성이 된 거예요. 벌써 이미 위치적으로 거룩한 백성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나는 이미 된 거예요. 이미. 근데 실제로 로마서 7장을 보니까 바울도 그렇고 갈등을 합니다. 거룩한 백성인데 막 싸움을 하고 마음속에는 뭐 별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면 경험적 성화라고 말한단 말이죠. 경험적 성화. 이건 positional sanctification, 이거는 experiential sanctification. 즉 이미 구원받은 거룩한 백성이 됐지만 실제로는 지금 갈등하고 사는 거예요. 매일매일 그렇게 거룩한 백성으로 천사처럼 사는 게 아니라 어떤 거 보면 욕심이 나고 어떤 거 보면 또 악한 생각이 들고 거짓말도 하고 싶고 뭐 여러 가지 경험을 해갑니다. 이 경험적 성화 내용이 7장에 나오는 거예요. 바울이 그걸 솔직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ultimate sanctification, 궁극적으로 앞으로 미래에. 이 내용들은 여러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말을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신학적인 용어처럼. 그러나 이 7장을 보면 이 7장 경험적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살면서 얼마나 힘이 드는가를 솔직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7장 14절부터 25절까지는 죄와 전쟁이 벌어집니다. 한번 성경 보겠습니다. 15절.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함이라. 여러분 이해하셨습니까? 참 바울이 정직한 분 같아요. 내가 원하는 건 하지 않고 도리어 미워하는 걸 자꾸 하는 이유가 뭐냐? 16절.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내가 실제로 행하고 살면 아, 율법은 선한 것이구나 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좀 delicate한 게 나오는 내용에 17절. 이제는 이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인이라. 여러분 이 말씀 좀 어렵지만 잘 이해하셔야 돼요. 예수님 믿고 거룩한 백성이 됐는데 또 죄를 져요. 또 잘못을 범해요. 그럼 이건 날까? 난데. 여기 성경에 뭐냐면 내가 아니요 내 속에 죄인이라. 옛사람이 살아있다는 말입니다. 새 사람이 아니라 옛사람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8절에 내 속, 즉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는구나. 아니, 거룩한 백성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니다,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이 없다. 저는 이걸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여러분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어느 날 새벽기도 갔다 왔어요. 아, 은혜로운 말씀 들었습니다. 오늘은 내가 화도 내지 않고 빅 스마일로 누가 뭐라 해도 말이야 할렐루야 이러고 살겠다고 작정할 수 있잖아요. 아, 근데 출근길에 길이 막혀가지고 사람들이 새치기를 하면서 열받게 만들어요. 그러면 아침에 받았던 은혜가 점점 식어집니다. 예를 제가 상상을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회사에 이제 들어갔습니다. 갔더니 그날따라 그 사장님이나 높은 사람이 야단을 치고 막 그래요. 아, 은혜 다 엎어졌어요 이제. 오후가 됐는데 또 문제가 막 생겼어요. 일거리가 생겼어요. 짜증이 납니다. 퇴근할 때는 얼굴이 다 찌그러졌어요. 여러분, 그 사람이 거룩한 백성이요, 아침에 거룩한 약속으로 하고 나갔는데 돌아올 때는 초죽음을 돌아올 수 있잖아요. 이게 현실이란 말이에요. 사도 바울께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그랬잖아요. 18절에 내 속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은데 원함은 내가 있지만 선을 행하지는 못하는구나. 이거 웬일일까? 둘이 싸운단 말이에요. 여기 제가 한 가지만 더 또 설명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해가 잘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 나입니다. 이게 자아가 있습니다. 자아, 나예요. 난 하나인데 이상하게 이 속에는 두 존재가 있단 말이에요. 두 존재가. 하나 존재는 옛사람이 남아있어요. 아까 그랬잖아요. 그죠? 내 속에 자꾸 죄를 짓게 하고 원하는 마음은 내가 있는데 잘해보려고 하는데 자꾸 내가 엉뚱한 짓을 하는구나. 여기 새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둘이 싸우는 거예요. 맨날 싸우는 거예요. 옛날식으로 재밌어 하던 거 옛날에. 그거 좀 하고 싶은데 새 사람은 안 돼. 그거 안 되는 거야. 그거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럴 수 있어? 그랬더니 야, 내가 뭐 천사냐? 그럼 서로 이렇게 뭐라고 그럴까요? 송사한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둘이 싸우는 겁니다. 근데 어떤 때 옛사람이 이기면은 그날 패배하는 거예요. 새 사람이 이기면 승리하는 거예요. 여러분, 새 사람이 늘 이길 수 있도록 하는 비결이 있어요. 이건 제가 여러 가지로 고민하다 생각했습니다. 어떠면 좀 쉬울 수도 있습니다. 새 사람이 점점점 강해지면 돼요. 그렇죠? 옛사람 남은 건 점점 쭈그러들면 돼요. 그래서 이게 좀 비슷하게 돼 있는데 옛사람 부분이 작아지고 새 사람 부분이 커지고 강해지면 까짓 거 누르면 되잖아요. 이거는 뭐냐? 먹여라. 양육시켜라 이 말이에요. 양육.
뭘까요? 새 사람이 좋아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선한 일을 하고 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자꾸 갖다 주는 거예요. 여기다. 그럼 점점 강해져요. 전에 안 하던 봉사도 하고 안 하던 헌신도 하고 또 헌금도 자기가 다 떼어먹다가 아니 내가 믿음대로 살아야지. 그리고 새 사람이 좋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많이 갖다 피딩하는 거예요. 양육하고 먹이는 거예요. 그 대신 옛사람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시겠죠? 굶기는 거예요. 굶겨. 어떻게 굶겨요? 옛날 하던 건 안 하는 거예요. 가던 데 안 가는 거예요. 보던 거 그만 보는 거예요. 하던 짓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럼 점점점 힘이 빠져요. 이거는 금식을 시키고 이건 잘 먹이라 이 말이에요. 비유가 되겠습니까? 시간이 많이 걸려요. 하루아침에 안 돼요. 옛사람이 점점점 힘이 빠져 죽어 들어가요. 여러분 실제로 경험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옛날 무슨 나쁜 습관이 있는데 주님 내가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의지하고 기도하고 결단하고 그랬더니 그게 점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우리는 아마 예수님 만날 때까지 완전히 죽지 않을 겁니다. 아니 사도 바울이 갈등했는데 우리는 갈등하고도 남겠죠? 그럼 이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새 사람이 기뻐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자꾸 먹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하게 만들고 세게 만들고 옛 것은 다 빼버리는 거예요. 자꾸. 아까 다시 쉽게 말한 것처럼 늘 보던 그런 거, 인터넷에 보던 거, 책으로 보던 거, 가던 짓, 하는 일, 하는 말 다 그걸 줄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러면 어느 때가 되면은 이 새 사람이 굉장히 강해진다 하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7장 여기 보십시오. 21절. 그러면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의로운 사람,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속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게 됐지만 이 안에 악이 남아 있다고 그랬어요. 바울만 남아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조금만 건드리면 그거 나옵니다. 진짜 이건 영적인 갈등, 이 성화의 과정이다 이 말이죠. 22절도 보십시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데 내 지체 속에 다른 한 법이, 아까 저 옛사람과 새사람 말하는 거예요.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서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오는구나. 아, 이거 옛날 것이 아직도 얼마나 센지 끊어지질 않고 계속 신앙생활하고 바로 하려고 그러면 나를 끄집어 가는구나, 그런 뜻이죠. 24절 보세요. 이 선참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어떤 사람은 이걸 읽으면서 바울이 아직 구원받지 않았나 보다. 그런데 아닙니다. 5장 6장을 쓴 바울은 5장 6장에서 옛사람이 죽었다고 그랬어요. 앞부분에 말한 것처럼 옛사람이 죽어서 물에 들어가고 장사 지내고 새 사람이 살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는 아까 성화의 세 가지 중에서 두 번째 경험적인 성화라고 그랬죠. 영적인 현실에서 갈등을 한다 이 말이죠. 싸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평생 예수 믿어도 내가 완전히 천국처럼 사는 거 아니잖아요. 어떤 때 욕심이 살살 올라오잖아요. 하도 보고 듣는 것들이 음란한 게 많으니까 우리 속에도 우리가 아주 세상을 떠나 살 수도 없기 때문에 그런 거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곤고한 사람을 원어 성경과 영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사악한 사람이에요. 아이고 못 살겠다. 쉽게 말해서 아이고 못 살겠다. 이러고 어떻게 사는가? 라고 하는 외침이 여기 있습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것을 어느 책에서 보니까 심하게 설명을 했던데요. 사망의 몸이라는 건 시체라는 거예요. 시체. 시체를 자기 등에다 업고 다니는 거랍니다. 얼마나 끔찍하겠어요? 이 사망의 몸 나를 옛날 죽었는데 이 시체를 내가 메고 다니니 얼마나 힘든가, 누가 건져낼까. 그런데 여러분, 이 신앙생활은 이렇게 한탄하다 끝나는 게 아닌 게 그 다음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너무나 놀라운 일입니다. 25절 볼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리로다. 아니, 지금까지 한탄하더니 감사한답니다. 여러분, 고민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대학을 들어가서 등록금 때문에 고민하는 고민하고 대학에 불합격해서 고민하는 고민하고 어떤 걸 원하시겠습니까? 합격하고 공부할 대학생이 등록금 때문에 고민하는 거하고 대학 떨어져 가지고 고민하는 거고 어떤 걸 원하냐 이 말이에요. 살아있으면서 갈등하는 게 낫습니까? 죽어서 공동묘지에서 편안한 게 낫습니까? 이해되셨습니까? 우리는 살아있기 때문에 죄와 싸우는 거예요. 예전에는 안 싸웠거든요. 뭐 다 사람들도 그렇게 사니까 나도 그렇게 살지. 그러나 내 안에 성령께서 오시고 아까 말한 대로 새 사람이 내 안에 오신다면 이거 아닌데 싸움이 벌어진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혹시 싸움과 갈등이 있다면 예수 믿는 사람이 틀림없을 거예요. 맞죠? 그래서 25절에 그렇게 갈등하고 옛사람과 새사람이 싸우는 현장에 있지만 25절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랬어요. 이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생명을 가진 사람이 싸울지라도 살아있어야죠. 죽은 사람이 아무리 편안하면 뭐합니까? 이 세상에 불평이 없는 것이 딱 하나래요. 공동묘지랍니다. 그건 싸우는 사람도 없고요. 소리 지르지도 않아요. 거기선 뭐 문제가 없어요. 얼마나 조용한지 몰라요. 죽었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죠.
예수 믿는 사람이 됐기에 이제는 하늘나라에 하나님 원하시는 삶의 기준을 알기 때문에 이 땅에서 여기 천국이 아니니까 갈등할 수밖에 없고 고민하기도 하고 영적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겐 소망이 있습니다. 7장 25절 다시 보니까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참 솔직한 고백입니다. 내 마음으로는 정말 하나님 믿고 그렇게 제대로 살고 싶은데 내 몸, 육신, 내 옛날 옛사람들은 아직도 옛날식으로 가려고 그러는구나. 이런 갈등을 설명한 것이 로마서 7장입니다. 제가 서둘러서 이렇게 빨리빨리 읽어갔습니다. 이걸 다시 읽으셔야 돼요. 차근차근 읽고 그 뜻을 음미하시기 바래요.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것이 8장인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거기에 진짜 환희가 있습니다. 오늘 배운 거는 육신이 무엇이고 성화의 현장이 무엇인지, 예수 믿고 거룩한 백성이 됐다고 그래서 이 땅에 천국처럼 구름 타고 다니는 삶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 현장에서 스스로 내 속에도 싸움이 있다는 걸 여러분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 갈등을 이기는 방법은 다 옛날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갈등을 싸워서 이겨서 어떻게 내 힘으로 아니고 성령의 힘으로 가능하다고 8장에 우리에게 정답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룩한 백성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삶의 현장에서 갈등하고 싸웁니다. 우리 속에도 사도 바울처럼 두 세력이 싸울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 힘으로는 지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을 믿습니다. 이 전쟁을 포기하지 않고 영적 싸움에 이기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